이디야 보넥도 콜라보 언박싱. 이것 때문에 5만원을 썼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았다. 지갑은 가벼웠지만.
너무 귀엽다.
중간중간마다 제 목소리가 나와도 그냥 이쁘게 봐주세요.
이 영상 떡상하면 좋겠는데 요즘 떡상을 안 해요. 진짜 영상 찍을 맛이 안 나요. 유. 근데 여러분, 제 영상에 나온 제품들은 전 사전 예약해서 직접 매장에 가서 받았습니다. AI 더빙 목소리도 반응 좋았으면 좋겠어요. 아빠가 모르고 사전 예약 텀블러를 2개나 해버렸어요. 그걸 지금 쓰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
너무 귀엽다.
왜 못 쓰냐고요.
잠시만요. 다 까고 올게요.
전 이미 가져서 쿠폰이 필요 없어요.
다 깠는데 사마귀가 진짜 귀여워요.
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이 텀블러 실리콘 슬리브 세트에 약 1,700원은 아니지 않나요?
너무 귀엽습니다.
하여튼 이것 때문에 일주일을 버텼는데 이제 뭘로 버텨요? 이거 가지고 다니면 뭔가 사람들한테 미친년처럼 보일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가지고 다니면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오! 너무 이뻐요!
근데 단점은 이게 끼기가 너무 어렵다.
이거 끼는 게 너무 불편하게 잘 안 껴져요. 근데 하다 보면 됨.
그럼 2편에서 만나요.
안녕.